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인티비의 라인입니다.
레인보우 티비의 레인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아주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네, 저희가 저는 레인티비고, 아, 라인티비고, 여기는
레인티비잖아요. 쓰다 보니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유튜브 채널 이름을 바꾸려고 합니다.
왜냐면 저 레인은, 아, 어, 라인은
는 그, 라, 그 레몬 안 익은 거 그, 그 라임이라 하잖아요.
라인이에요.
네, 라임 비슷해가지고 뭐 안 좋은 댓글을 받을 수도 있고, 저는 레인이니까 비가 영어로 레인이잖아요. 레인보우도 비 그거를 뭐라 해야 되지? 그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 비라고 이름이 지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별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본명 뒷자리를 본명 공
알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성을 일단 다음에 공개할 거고요. 그리고 이름만 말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소율이고요.
가은입니다.
네. <laughs> 네, 그래.
그래서요, 유리 and 은이로 유튜브 채널 하려고 해요.
엔, 은이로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해드리겠습니다. 라인티비 채널, 라인티비 찍었던 거는 밑에 영상이 되고요. 그리고 위에부터는 라인, 그, 유리앤 라, 은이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N 적을 때 어려우시죠?
네.
N 그 이응하고 아, 이입니다.
네.
에, 에,
N.
N 할 때요. 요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보세요. 요렇게입니다.
니.
아시죠? 네, 이쪽으로 가시죠. 가면서도 쭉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라인티비가, 라인티비 찍은 것은 밑에 공, 밑에 라인티비 채널 있고요.
아까 말하셨어요.
그리고 위에부터는 더 재밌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은이, 유리 and 은이, 은이 and 유리가 아니고요. 유리 and 은이.
유리 앤 은이. 자, 그래서 저희가 말해줄 게 있는데, 원래 라인티비는 저 혼자 찍은 게 좀 많았죠? 이제는
이젠 저희가 같이 활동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제가 너무 레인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원래 레인이었죠. <laughs> 이제 은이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유리. <laughs>
<laughs> 좀 어두컴컴해요.
네.
일단은 좀 오늘 지금 여섯 시 몇 분인데 좀 깜깜해요.
네. 네, 오늘 비가 레인, 레인. 비가 왔어요, 레인.
<laughs> 그래서 저희가 유이의 은이에 더 재밌는 거와 신나는 걸 할게요.
유리부터 합니다. 유리 and 은입니다.
은이. 음?
유리. 유리 아닙니다. 유리입니다. 유리.
<laughs> 발음, 그래도 발음 잘하면 돼요. 아.
어차피 비슷하게 쳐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율이 and 은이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꾹꾹. 레인보우 아니 라인티비야 레인보우 레인티비도 구독해도 좋아요.
<laughs> 네.
저희가 둘 다 구독하긴 할 것이거든요.
제가 율이 은이를 재밌게 신나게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는 여러분 재밌는 게 별로 없으셨죠?
그래서 제가 율이 and 은이도 더 재밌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놀러 가는 걸 많이 찍는 게 어떨까요?
네, 좋아요. 그리고 뭐 재밌는 영상을 많이
음, 왠지 다음엔 어, 내년 여름쯤에는 분수쇼 하는 것도 보, 보여드릴까요?
어, 어 그래요. 저 분수쇼가 하는 데가 있거든요.
분수쇼. 근데 저번에도 했었는데 지금 가을이 다 돼가지고 못했어요.
거기.
추워.
그래서 저희가 율이 and 은이에서는 더 재밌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안녕.
안녕. 율이 and 은이에서 만나요.
유리엔 잠시 율이 and 은이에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네, 그럼 진짜로 안녕.
안녕. 나중에 만나요.
안녕.
율이 은이에서.
만나요. 아! 한 번 더. 안녕.
아쉬워.